아무리 센 바이러스, 그게 감기든 코로나든 다른 어떤 것이든 이걸 철통같이 방어하는 시스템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절대 감기 안 걸리겠죠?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그것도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해서 누구라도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기에다가 돈도 들지 않는 건강 꿀팁을 알려주는 페낭어부입니다. 여러분의 무료인 좋아요와 구독에 감사하며 힘내는 페낭어부가 오늘 아주 중요한 건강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의 꿀팁은 지금과 같이 환절기를 지나서 겨울로 들어가는 추운 겨울이 시작이 되는 지금 시점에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건강 꿀팁입니다. 겨울에 월동 준비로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월동 준비가 바로 이 감기 바이러스를 방어하는 면역 시스템을 가지는 건데요. 특히 지금과 같은 팬데믹처럼 코로나 등의 팬데믹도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겨울이면서 특히 지금과 같은 팬데믹의 상황에서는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건강 꿀팁인 감기균을 방어하는 천년의 면역 시스템을 가질 수 있는 꿀팁입니다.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주 간단하지만 너무너무너무 효과가 큰, 특히 요즘과 같은 시기에는 너무너무너무 필요한 아주 중요한 꿀팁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이것만 따라해도 이번 겨울, 특히 요즘과 같이 마스크를 쓰고 다닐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는 꼭 필요한 이 건강 꿀팁을 바로 실행해서 여러분들 자신 있게 어깨를 펴고 깊은 심호흡을 하면서 여러분들 생활하는 그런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건강 꿀팁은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 두 가지 꿀팁 중에 첫 번째는 돈이 안 들고, 두 번째는 단돈 3원이 드는, 토탈에서 3원으로 감기를 방어할 수 있는 면역 시스템을 가지는 꿀팁인데요. 그 첫 번째는 누구라도 언제 어디서나 무료로 할 수 있는 꿀팁인데요. 그것은 바로 호흡을, 그것도 심호흡을 코로만, 입이 아니고 코로 들숨과 날숨을 쉬는 호흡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코로만 하는 심호흡은 앞으로도 계속 중요한 건강지킴이가 될 건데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특히 요즘과 같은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팬데믹이 앞으로 계속 생긴다고 볼 때 세균들 중에서도 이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 시스템이 확실히 갖춰져야 되고, 특히 요즘과 같이 추운 겨울이 시작될 때는 감기도 바이러스잖아요. 이러한 바이러스들을 우리가 얼마나 방어할 수 있는 면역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건강은 확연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어 시스템을 가지기 위해서는 호흡을 잘해야 되는데요. 입으로 호흡하는 게 아니고 입은 꾹 닫고 음식을 먹을 때나 입은 음식을 먹을 때나 말할 때만 사용을 하고 숨은 코로만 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입으로 숨을 들이마시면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세균이나 박테리아나 곰팡이, 특히 바이러스가 그대로 입안으로 들어와서 모세혈관이 아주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는 잇몸을 통해서 세균과 함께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소화기를 통해서 우리 몸 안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은 숨을 쉴 때 입은 사용하지 않고 코로만 숨을 쉬어야 되는데요. 코에는 코털과 점막이 있잖아요. 촉촉하게 모든 균들을 필터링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필터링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코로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도 코로만 내쉬면은 외부에서 숨을 쉴 때 이 균들이, 특히 바이러스가 숨을 쉴 때 공기와 함께 우리 몸 안으로 흡수가 되는 것을 코에 있는 코털과 점막이 방어를 해준다는 겁니다. 철통 같은 수비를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감기의 바이러스뿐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러한 바이러스들도 천연의 자연의 면역 방어 시스템으로 우리가 호흡만 잘해도, 코로만 호흡을 해도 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 있는 이 방법을, 이 코로 쉬는 심호흡을 무조건 지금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따라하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입은 닫고요. 여러분들 평상시에도 계속 이렇게 강한 심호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씩 심호흡을 하다가 평상시에는 코로 호흡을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산소를 폐 깊숙이 들여 마시는 이 심호흡이 우리의 몸을 활력 있게도 하니까 이 방법을 계속 하는 게 우리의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더 좋겠죠. 두 번째 꿀팁은요, 무료는 아니지만 단돈 3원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은 바로 소금 중에서도 미네랄이 풍부한 천년의 히말라야 소금을 한 꼬집을 입안에 넣는 겁니다. 자, 이게 히말라야 소금인데요. 이 소금을 한 꼬집, 이렇게 잡는 게 한 꼬집이잖아요. 이걸 입안에 넣습니다. 입안에 넣고 조금 있으면은 침에 의해서 금방 소금물로 녹아버릴 텐데요. 이 소금물을 이 침으로 녹은 히말라야 소금물로 입 전체를 가글링을 해주고 마무리로 목젖을 들어서 목젖을 가글링을 힘차게 소리가 크게 나게 하면서 가글링을 3번 정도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서 소금물을 뱉어내고 깨끗한 물로 헹궈내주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 동영상 보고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50년 이상 이런저런 바이러스에 의해서 거의 모든 바이러스를 매년 겨울만 되면은 경험을 해본 결과 감기가 오는 게 바로 느껴지는데요. 이 두 가지만 해도 그 느낌이 조금 들 때 이 두 가지만 해도 바로 감기를 치료하고 예방이 되어서 감기가 저 멀리 도망가 버리니까 최근 근 10년간은 감기라는 걸 모르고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비법을 꿀팁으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감기 신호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목이 칼칼해지고 조금 기분이 이상하면서 편도가 약간 부어서 편도선이 편도염이 되려고 하는 그런 게 느껴질 때 바로 감기가 온다는 신호잖아요. 여기서 어영부영하고 잘 대응을 하지 못하면 감기에 걸리면 일주일, 길게는 한 달까지도 고생을 하게 되잖아요. 특히 지금과 같이 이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릴 때는 아, 그놈인가? 해서 마음이 쪼그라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감기가 오기 전에 이런 증상이 있을 때, 편도선이 약간 부었을 때 이 두 가지의 꿀팁으로 감기를 바로 치료하고, 이걸 미리 하면은 바로 예방까지 되니까 이걸 지금 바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오늘 이 방법으로, 오늘 이 비법으로 절대 감기 걸리지 않는, 감기를 미연에 치료하고 예방하는, 지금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까지도 걱정을 떨쳐버리는 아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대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